아니, 이거 아직은 아니야.
어, 물을 한참 틀어놔야지.
나나나나나.
그러다 미끄러져. 조심해.
아니, 이거. 어떤 비누로 할까?
음, 물을 먼저 틀어놔야지. 따뜻한 물이 나올 때까지. 조심해서.
어떻게? 여기 틀어?
그렇지. 살살 틀어봐. 물 나왔나? 틀어. 밑으로. 그렇지. 난 비누칠하고, 비누칠하고.
비누칠. 이거.
음.
이거 할까?
아니, 아니, 그렇게 하면 미끄러져. 저기, 저, 그냥, 어, 그거 뜯어갖고 해.
이거?
많이 문질러. 거품이 나게. 그렇지. 됐어, 이제.
아니, 이렇게 더 많이 해야 돼.
너무 많이 하면 안 돼.
네.
붙여놓고. 이제 씻어. 열심히 씻어. 발 씻어.
아, 씻을 건데.
응. 발등도 더 씻고, 발등도. 발가락 사이사이. 그렇지. 그렇지.
아빠도 씻어줄까?
응?
정빈이가 아빠도 씻어줘.
응.
응, 알았어. 아빠도 발 줄게. 씻어줘.
응.
자.
내가 물 묻혀줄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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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묻혀준 다음에 이거를, 이거를 문질러주고
응. 어,
이렇게 정리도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
응, 응. 나 발바닥도. 응,
해주고 씻어주고 이거
어, 응, 어,
또 알았네.
응,
음, 아빠 말해줘야 돼 엄마한테.
어,
내가 아빠도 시켜, 바, 아빠 발도 시켜주고 아빠 어, 내 발도 시, 시켰다고.
응,
한 번 더. 마지막.
응. 아이고, 좋다.
여기도 마지막.
응, 응,
여기도 마지막. 마지막 한 번.
응, 응. 씻어, 얼른. 씻어서 이제 놔두고.
응.
네. 오빠, 이거 해야 이거.
응. 응. 놔둬 이제.
머리 물 맞는 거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물 맞는 건 안 돼, 그걸로. 물 맞는 건 아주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돼.
응?
물 맞는 건 머리에 물 맞는 거 아니야. 응, 그거는 머리에 하는 거 아니야.
이제 물로 이렇게 해주면 끝.
응, 됐어, 이제 그만해. 어, 그만 이제 헹궈. 어, 헹궈라 이제. 헹궈라, 헹궈라. 걸어놔야지. 제대로 걸어놔야지. 걸어놔야지. 손 여기서 깨끗이 씻어. 여기서 여기서 깨끗이 씻어. 거기서 말고. 그거는 그물로 갖고 씻으면 안 돼요. 얼른 다시 깨끗이 씻어. 이쪽에서. 왼쪽에서.
왜?
그 물 조금씩 나오는 걸 어떻게 씻어? 안 씻어지지. 얼른 조심히 나오세요. 정빈아, 그렇게 해갖고 안 된다 그랬지? 물 흐르는 물로 잘 씻어야 돼. 이제 나오세요. 요거 솔 걸어놓고, 솔 걸어놓고 원래대로.
응?
여기다 마르게 그냥 요 위에도 올려놔. 마르게 요 위에도 올려놔.
이거 먼저 짜놓고 놔두고 말라야 돼.
음, 저기다 걸어놨죠. 옆에다. 쇠 옆에다. 저쪽에 저 솔 걸어놓은 것처럼. 옆에 옆에 옆에.
이거?
어, 거기도 위에도 얹어놔. 얹어놓으면 돼.
이것도 소리야?
어, 어.
이게 또 소리고?
얹어놓으라고. 그냥 그 위에 얹어놓으라고. 그렇지. 됐어. 자, 이제 손 씻고 나와서 조심히 나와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히 나와서.
그 신발 줘. 작은 신발. 이자. 예.
자, 이제 손 깨끗이 씻고. <clears throat> 비누칠은 안 해도 돼.
깨끗이 했으면 이것도 깨끗이 해야지.
아, 그래? 자, 이제 발 닦으세요.
여기 닦아줘.
음.
여긴 다 할래.
야, 손은 거기다 닦으면 안 돼. 손은 더럽잖아. 수건으로 닦아, 손은. 잘했어.
엄마한테 보내줘.